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레레 토마토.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아메치스가 너무 웃자라서 좀 잘라주려고 합니다. 다육이는 우리 집에 오면서부터 이렇게 못생겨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무 웃자랐네요. 집이 베란다가 동향이다 보니까 햇빛을 못 받아서 그런지 많이 웃자랐습니다. 아메치스 처음 올 때는 보레, 보라색으로 짱짱하게 예뻤는데 이렇게 푸르딩딩 웃자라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저번에 여기도 적심을 해주고 여기도 적심을 해줬는데 음, 또 이렇게 웃자랐네. 네, 자른 거는 여기 두 개 심어줬습니다. 이것도 다 웃자라 했네요. 그래서 한번 잘라주려고 합니다. 자르면 죽을까요, 살까요?
살겠죠?
<laughs> 맞아요. 요 옆에 게, 음, 옆에 게 이제 홍미인인데 여기 또 적심을 해줬습니다. 잘라주니까 여기 옆에서 귀여운 자구가 나왔네요. 귀엽죠?
네.
네, 그리고 여기도 홍미인 잘라주니까 옆에 이렇게 자구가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른다고 죽진 않고 옆에 이렇게 새, 새로운 잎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적심을 해주니까 음, 요렇게 예쁜 잎이 나오네요. 그럼 한번 잘라볼까요? 자르기 전에 아빠 이거 가위 어떻게 했어요?
태웠어요.
<laughs> 맞아요. 가위를 태웠어요. 그렇죠? 살균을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잘랐을 때 세균이 여기 다육한테 들어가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해서 아빠 손 한번 찍어주세요.
음,
음, 여기 보면 다 이렇게 웃자라 있기 때문에 좀 잘라주겠습니다. 한 이쯤 자르면 될 것 같네요. 어, 잘라서 요거는 이렇게 잎꽂이 해놓은데 올려놓으면 뿌리가 나서 또 다시 심어주면 되니까 음, 이것도 잘라주겠습니다.
엄청 크게.
응. 밑에 있는 거는 요거는 잎꽂이를 해야 되겠어요.
커서?
음, 여기 올려놔면, 올려놓으면 요렇게, 음, 확대 좀 해봐. 이렇게 뿌리랑 여기 잎이 나오죠, 그쵸? 뿌리랑 잎이 나오죠.
네. 응.
어, 요렇게 자라니까 여기 올려놔면 또 싹이 날 거예요. 아, 요거는 그래도 예쁘니까 남겨두고 요거 자를까?
너무 많이 자르는 것 같은데?
음. <laughs> 이거 좀 잘라줘야 예쁠 것 같아. 요건 잎꽂이 한 개 올려놓고, 요건 줄기, 요, 요 그대로 줄기 삽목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잘라. 마지막에 이것도 잘라줄게요. 좀 자를까? 음. 이것도 밑에는 잎꽂이 할 거고, 이건 줄기 삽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고마워요.
네.
이렇게 다, <laughs> 다 잘라줬네요. 예. 아메치스가 지금은 볼품없지만 그래도 조금 지나면 여기 자른 곳에서 여기 옥민처럼 음, 이쁜 자구들이 올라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잎꽂이 품들 좀 올라오는, 올라오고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잎꽂이 하는 재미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새 잎들이 뿌리랑 나오고 있죠, 그죠? 이건 또 작은 화분에 나중에 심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요것들은 뿌리가 나오면 줄기 삽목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메치스 적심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핸섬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리레 토마토.
네, 앞에 보이는 다육이는 아메치스입니다. 육 개월 전에 여기 줄기를 잘라줬죠, 그쵸?
네.
기억이 잘 안 날 수 있는데 <laughs> 저하고는 여기 육 개월 전에 어, 못 잘라서 줄기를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잎이 녹색으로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잘라준 줄기에서 새잎이 나왔습니다. 마치 녹색 꽃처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꽃 같죠, 그쵸?
네.
그리고 여기는 조그만 게 여기 잘라줬는데 아직도 많이 자라지는 않았고 조그만 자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 두 개 같이 나지?
음, 잎이 요렇게 생긴 거야.
응.
여기 보면 잎이 여러 개 나와 있지, 그치?
응.
그리고 여기 구석에 보이지, 그치?
어?
<laughs> 구석에 조그만 게, 예, 자연적으로 잎꽂이가 돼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귀엽지, 그치?
응.
이렇게 예, 줄기 적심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줄기를 잘 잘라줘서 이렇게 새 자구가 잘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거리는 모습이 예쁘네요. 그쵸?
네.
<laughs> 네. 새로 올라온 자구들이 녹색으로 너무 귀엽네요. 뒤에서도 한번 찍어봅시다. 앞에서도 찍고 뒤에서도 찍고 이렇게 자구가 예쁘게 잘 나와서 자라고 있습니다. 줄기를 잘 잘라준 것 같네요. 역시 웃자람은, 웃자라면 바로 커팅을 해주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메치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끝.